일대 그래도 한 마리 나오는 게 난 날라왔어.
이제 끝장이야.
끝장이야?
오, 잡았어. 잡았어. 와.
안녕하십니까, 줄입니다. 오늘 뭐 기온이 뭐 오락가락하는 바람에 마땅히 갈 데가 없어서 다시 화성권을 찾았습니다. 오늘도 뭐 물낚시보다는 구멍 뚫고 하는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니님하고 여기서 아, 오늘도 월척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좋아 보겠습니다.
월척은 무슨.
어, 왜 당신은 할 수 있어. 해보자고. 화성의 아침은 아주 차갑습니다. 지금 또 얼음도 다 잡혔고, 여기 둠벙이 한 여섯 개 정도 있는 데인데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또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포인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망치로 깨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작업을 잘 해놓고,
아, 여기만 좋아, 그만 넘긴다.
어, 여기만 와도 좀 바람이 덜 불어.
이번에.
여기서 하려고 그래 본다 생각은.
뭐지?
음, 여기, 여기.
오, 오,
여기가 좀 짧은 데로 해갖고 구멍구멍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내가 여기 작업을 해볼게.
야, 내 밑걸림이,
어, 그러니까 구멍을 잘 찾아야 될 것 같아.
어, 넓게 들어. <laughs>
어.
거기가 여섯 시에 입질 한번 받았댔어. 아, 쉬어도 되겠다. 전체가 다 움직여. 얼음이 전체가 다 지금 꿀렁꿀렁 움직여. <laughs> 소리가 되게 재밌다.
어?
줄 풀리는 소리가. 응.
대물이 나올 것 같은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어. 와, 여기는 녹아서 물낚시 때 해도 괜찮겠다. 자리를 너무 잘 만들어놨는데? 아, 어려운 낚시가 될 것 같네.
형수님.
네. 네. 감사합니다. 물 좀만 더 줘요. 좀 물 많이 넣어요. 됐어요?
아, 이거 땅에 샀는데. 응? 이거 샀는 거 땅에 닿았고 못 쳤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림 죽여.
그림만 죽여.
그림만 죽여?
응.
한번 써봐요.
오,
그거 안 쓰는 거 뭐해. 아, 안경제비라 그림에 떡이야.
오, 멋진데요? 에? 우와, 고글 같아, 고글.
저 스티커 떼야 돼. 스티커도 안 뗐잖아. 붙이고 가야 돼.
아, 여기 앞에. 오, 네.
맞아? 어, 나는 그림에 떡이야.
야, 감사합니다.
안경제비라 그림에 떡이야.
음, 멋진데? 오, 네.
편광태?
눈이,
난반사 일어나는 건 편광이 확실하게 없어져.
음, 야, 입질 너무 없는 거 아니야? 걸렸나 봐, 또. 바람이 선물 받았어요. <laughs> 이것도 선물 받았어요. 오늘 완전히, 완전히 생일 선물 받은 느낌이지? 너무 기분이 좋은데 시작부터? 거기는 안 나올 것 같고.
아니, 하나도 안 건드려. <laughs> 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
지금 망치로 하도 깨나갖고 지금 풀 쪽으로 고기 있는 고기도 들어갔을 거야.
응. 좀 조용해야 나오지.
응. 고패질하다 없어졌어?
음, 백 퍼센트 올리면 백 퍼센트 다 걸려. <laughs> 늦긴 잘 늦는데 고패질 하려고 올리면 다 걸려. 뭐 우거지 같은 거에 걸리고 갈대에 걸리고.
아, 어, 화성권 둔봉에 와서 지금 갈대 작업을 하고 대편성을 하고 낚시를 해보는데, 아, 물색도 맑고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하기사 입질을 기대하는 게 좀 이상할 정도로 연삼일 추워가지고 아, 고기들이 아주 짱 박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기어코 해먹었네. 기어코 해먹었어. 기어코 삼 번대를 또 불어먹었어요.
어느 거?
수초.
이거? 우리 거?
응.
왜?
왜? 작업을
아니, 우리 것도 아니고. 날이 그간에 너무 추웠어요. 지금 물이 완전히 탁해졌던 물들이 다 빨개지고 있어요. 지금도 여기서 보면은 찌, 그 수심 밑에 있는 찌탑이 다 보일 정도니까 엄청 맑아요. 수심도 지금 한 칠, 팔십밖에 안 되는 낮은 수심이어가지고. 월척이 나왔대?
월척 나왔다는데?
현혹되지 마. <laughs>
아이,
지금 가, 가서 우리가 잡으라는 보장도 없잖아.
어?
우리가 간다고 해서 보-, 잡으라는 보장도 없어.
아니, 내일 가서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내일, 어,
아, 조급하게 생각할 거 없어. 우리 여기서 한 마리를 또 내고, 내고 뭐 일을 해봐야지.
어, 그럼,
어, 우리가 뭐 도전 정신이 있어야지. 뭐 채비가 몇 개씩 터지는데 지금.
그럼,
열받아서 가지고.
그럼 잡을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기껏 수초 구멍 뚫는다다가 지금 수초 때 망치가 빠져가지고 지금, 에휴, 저 지금 걸렸어. 참 환장했네. 저걸 어떻게 꺼내야 되나. 연구를 좀 그거를 꺼내질까? 이, 이거로?
잘, 잘 해서 낑겨갖고 어떻게 해봐야 되겠죠?
그거 한번 서, 찍어 벌떡 서. 어이구, 그, 이제 완전히 들어갔다, 씨. 저거,
내 자리는 빠져버렸네.
어, 어, 음,
내 자리는 한 자리는 일 미터 팔십이고 한 자리 일 미터.
어, 그건 깊네.
그러니까.
응, 제꼈잖아.
어이구, 어이구, 어, 어이구, 나온다, 나온다. 어. 이야, 잡으라 붕어는 안 잡고 여러 가지 안 나오네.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얘를 또 건졌습니다. 하여튼, 아유, 수로꾼님 고생하셨어. 나 미치겠다. 붕어 안 나오니까 별지랄을 다 하네. 이야, 망치 살렸습니다. 지금 무니님 옆에다가 아, 부들 생자리 까고 수, 수축발 불어먹고 내대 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해보다가 아니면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계속 지켜봤는데 지금 아무도 입질을 받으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자리를 지금 옮길 계획입니다. 가망이 없는 것 같아요.
아, 화성 송산 쪽에서 둠벙에서 오전을 보내봤는데 입질이 없어서 지금 건너편 쪽으로 왔습니다. 건너편 쪽은 뭐 여기서 낚시라는 대옥형님이 붕어가 몇 마리 나온다 해서 급하게 철수를 해서 지금 이, 이곳으로 왔습니다. 이곳에서 다시 얼음 구멍을 깨고 어, 낚시 한번 임해 보겠습니다. 오후까지 붕어 몇 마리 잡아야 될 건데 살짝 고민이 됩니다. 지금 도착해서 포인트를 둘러보는데 아우, 또 바람 터졌습니다.
부모님 만나가지고 <laughs> 그러게 갑자기 누가 다 시키네. 짐도 많은데 청소시키고 자리도 옮겨주고. 비트 등장. <laughs> 야, 이쁘다. 바람 맞으니까 더 이쁜데? 막 회피하네.
아,
비트 안녕.
아, 부럽고 길 괜찮죠?
예, 예, 예. 길 다 말라서 너무 좋더라고.
지금 새로운 포인트에 왔습니다. 아, 바람을 등지고 지금 무니님이 다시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수초 작업도 하고 구멍도 내고 다시 대편성을 하는데 여기는 수심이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 정도 나옵니다. 여기서 오후 낚시를 시작해 봅니다. 파이팅! 할 수 있을 거야. 바람을 등진. 어, 수로군님 포인트도 작업 잘했네. 어, 나오겠다 얘는. 월척 한 두어 마리만 합시다. 아니야, 잡길 발이야.
여기가 대욱형님이 두 대로 한 자리인데 월척을 네 마리 잡았대서 왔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월척이 아니고 일곱 치 정도 되는 건데 월척 네 마리에 속아가지고 마구 달려왔습니다. 그래도 붕어 나오는 게 어딥니까? 이어서 또 대욱형님한테 당한 거를 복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월척으로.
이렇게 남았어.
아, 바람이 많이 붑니다. 고기도 안 나오고, 어, 사람이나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부산학교잖아요.
어, 사람은 오늘도 변함없이 과메기하고 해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습니다.
빨라요.
자, 맛있게 먹고 해질 무렵에 월척들 한 마리씩 합시다.
예.
화이팅!
화이팅!
아, 해는 지고 있습니다. 해는 지고 있는데 보름달은 저만큼 떴습니다. 오늘이 대보름이라고 하는데, 대보름인데 지금 어, 무니님하고 수로꾸님이 집중하고 있는데 해질 무렵 입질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입질을 안 합니다. 아마 오늘은 뭐 꽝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붕어 나왔어! 붕어 나왔어!
어, 해질 때 잡았어? 이야, 해질 때 그래도 한 마리 나오는 게 난 날라왔어. 어우, 그래도 해질 때 한 마리 나온다.
우와. 입질 끝장이야.
끝장이야?
쭉 굴려.
아, 잘했어요.
금방 가져가는 거 합천줄 냈거든.
어,
블루기가 없었고 얘는 쭉 올렸어.
어, 잘했어요.
우와. 여보, 노을빛이 너무 이쁘다.
그러게. 그 살림망을 갖고 와야 되겠지?
그러게.
어, 내가 갖고 올게.
얘 여보, 얘 가져가야 돼.
뭐,
나 이거 줄 풀어야 돼.
아, 그래? 그럼 저다가 달아놓을게.
어.
망치 갖고 와야지.
주위가 지금 얼어붙고 있어요. 그래서 낚시는 힘들 것 같고, 어, 오늘 여기서 접고 내일 아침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은데, 아, 많이 아쉬움이 남네요. 고기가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블루길 한 마리하고 붕어 한 마리가 오늘 조황의 끝이었어요. 아까 한 시, 아니, 두 시부터 했구나. 입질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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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날은 정말 점점점 어두워지네요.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잡았어, 잡았어. 와! 카메라도 빠져들어. 아, 카메라 빠뜨릴 뻔했어. <laughs> 챔질하다가. 정말 해는 많이 길어졌, 길어졌어요. 와, 지금 이 시간까지 대를 담글 수 있었다는 거는 정말 해 정말 많이 길어, 길어졌어요. 아까 블루길만 아니었었으면은 붕어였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오늘 이거로 낚시 마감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붕어 한 마리, 블루길 두 마리. <laughs> 내일을 기약하며 오늘을 마감합니다. 이야, 우와, 노을 너무 예쁘다. 이쪽 화성은 이 해질 때하고 해 뜰 때가 진짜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이제 저도 이제 본부석으로 퇴근합니다.
이제 해는 졌고요. 우리는 이제 비박의 즐거움을 느낍니다. 이거 붕어님이 가져온 이거 활문어로 대체하고 지금.
칼, 칼. 예쁘게 좀 썰어봐요.
어우, 이 정도면 엄청 예쁘게 쓰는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도 이렇게 못 쓸어요.
아닌 것 같은데? 삑사리 나고.
에이. 이 문어가 시, 시, 싱싱하니까 이래 삑사리가 나는 거야.
걔를 엎어서. 그렇지.
아, 이렇게 쓸어드려? 손에 피나는 거 보고 싶어요?
<laughs> 장갑 썰고 막.
자, 일단 요부터 먹읍시다. 자, 이제 땀을 죽입시다.
우와.
먹다가 기분 좋으면 한번 내가 볶아줄게.
괜찮아요, 저. 형님 여기 앉아, 당신.
응. 정월 대보름달이 밝았습니다. 아, 밤낚시를 잠깐 해봤지만은, 아, 밤에는, 아, 지금까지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냥 비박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겨울철 비박은 정말 재밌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모습으로 재밌게 보내고 있습니다.
몸이 좋아지니까 나보고.
가져온 먹거리 맛있게 먹고, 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보, 여섯 채짜리 한 마리 잡고 오늘 마무리합니다. 재밌게 놉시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